오늘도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김유한이라고 합니다. 처음에 할 때보단 덜 낯설긴 한데 저는 경매하는 사람이에요. <laughs>
오늘은 흙수저였던 대표님이 30대의 경제적 자유를 얻기까지의 배경을 좀 알고 싶거든요. 그러면 혹시 흙수저였던 때 이제 대표님은 어땠는지, 삶이 어땠었는지 그거를 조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흙수저, 글쎄요. 흙수저, 뭐 은수저, 금수저 이거에 대해서 이 개념에 대한 답변을 제가 이제 처음 드리는 것 같은데, 그 흙수저가 어디까지 흙수저고 <laughs> 어떤 게 근지 잘 모르겠어요. 경제적인 지표를 놓고 만약에 파악하자면은 아, 그거보단 이상이다, 뭐 그거보다 이하다, 뭐 이상이고 이하면은 뭐 어떤 수저다 이렇게 보면은 좋겠는데, 그냥 옛날 얘기할게요. 그냥 그러니까 흙수저라고 하는 거 옛날에 이제 처음에 시작했을 때 뭐 돈 하나도 없었을 때 얘기한 거니까. 그래서 그때 그러니까 빡셌던 것 같아. 그 뭐가 빡셌냐면, 이렇게 빡센 표현 너무 이렇게 좀 표현이 그렇다, 그지? 힘들었던 것 같아. <laughs> 이런 표현했다는 것은 내가 편해지고 있다는 증거인가 봐. 어쨌든 근데 흙수저 때는 이제 막 쫓겼지, 막 쫓겼지. 거의 결혼할 때 산 그 가구가 제로라고 보면 될 것 같아. 그냥 내가 갖고 올 수 있는 가구는 특히 어땠냐면 이제 보통 샀다라고 하면은 이제 중고장터 같은 데가 막 열려. 바자회 같은 데. 그러면 이제 1,000만 원, 아니 1,000만 원이 1,000원, 2,000원, 많게는 5,000원이 넘어가면 되게 비싸다고 생각했어. 티 같은 거 막 사고, 그리고 가구 같은 것들은 이제 바깥에 쓰레기 보면은 괜찮은 거 있으면 주워서 닦아서 쓰고. 결혼할 때 다 혼수 같은 것도 없었어. 그냥 집에 쓰고 있던 거 갖고 왔지. 뭐 와이프 대생, 뭐 나는 뭐 수영 강사, 뭐 에어로 강사 했으니까 그런 상황이었고, 그리고 한동안 되게 오래도록 그렇게 살았지. 그냥 그렇게 살았어. 근데 다 그렇게 살지 뭐.
근데 그렇게 사시다가 아, 이대로는 조금 힘들겠다, 무언가를 좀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신 나이가 그때 당시에 언제셨나요?
20대 중후반이었던 것 같아. 왜냐면 내가 일찍 결혼했잖아. 근데 애도 이제 생기고, 근데 집도 이제 막 재건축 앞둔 집에 가 들어갔거든, 아파트에. 근데 진짜 막 살기 좀 그랬어. 근데 그때는 그것도 되게 감제적지였지. 되게 좋았지. 그거조차도 뭐 그랬으니까. 20대 중후반 때에 이제 점점점 나갈 돈이 많아지는 거지. 애도 크고 이렇게 못 사니까 쓸 건 많아지고 버는 건 한계가 있고, 아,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계속 고민이 이제 계속 땡겨져 왔던 것 같아. 나는 운동을 했기 때문에 몸도 힘들어지고, 그러니까 그게 계속 더 빨리 왔지. 나는 누구보다 몸이 힘들고 나 이거 계속 오래 사는구나 해서 빨리 다른 거를 직업에 대한 전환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찰나였었으니까 그런 생각이 같이 겹겹이 있었어.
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하려고 할 때 여태까지 계속 해오던 것들이 있으면은 자기가 이제 그거를 꾸준히 쌓아왔으니까 그거에 대한 성공 발판을 삼아가지고 기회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잖아요. 근데 아무래도 새로 시작하다 보면은 성공을 하기 위한 기회를 잡기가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기회를 어디서 잡으셨나요?
그거 되게 맞아. 되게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. 근데 나는 이제 그럴 때 이 저항이 될 만한 것들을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. 그때 당시에. 뭐를 선택하면 뭐가 힘들겠다. 내가 진짜 할 수 있을 만한 것이 뭐고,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싶고, 나는 어떤 모습을 하고 싶지? 아, 진짜 그 생각이 먼저였어. 그러니까 내가 잘할 수 있는 거, 내 성향에 맞는 거, 진짜 뭘 해야 되는 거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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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를 생각해가지고 막 있었어. 돈도 벌어야 되고 내가 잘하는 거? 아, 그렇다고 부동산에 뭐 잘해가지고 했었던 건 아니겠지만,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떤 걸 선택할 때 내가 진짜 뭘 해야 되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A라는 것이 찾아지게 되면 A를 누군가는 했잖아. 그 나는 지금도 이 생각이야. 누군가는 했는데 왜 나라고 못해? 이 생각은 항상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야. 그러니까 내가 수영 강사나 에어로빅 했을 때 이거를 그냥 꾸준히 계속 해 나가는 방법도 있겠지. 왜냐면 그 일이 나한테 이제 맞아졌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한 타성이 젖어가지고 할 수도 있겠지. 근데 일단 나의 일상적인 부분들이 나는 그때는 안 됐었던 것 같아. 그리고 이거는 내가 천성으로 가져가긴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. 운동이 아무리 좋아했어도. 그래서 돈도 되고 내가 좋아하고 뭐 그런 등등의 것들을 찾다가 있었었지. 아까 얘기했듯이 어떤 걸 내가 하겠다라고 하면은 안 되는 걸 생각을 거의 안 했어. 거의 1%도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진 않았어. 그냥 저거가 딱 맞다 하면은 아 오케이 저거. 그럼 저걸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고 있지라고 하는 것들을 잘하는 사람 보고 그거에 대해서 길을 이제 삼지. 아, 저 사람은 저렇게 했구나. 또 그거를 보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. 그리고 나서 이제 세팅이 되면 출발. 군대도 모르고 가버리거든. 내가 사실 이제 해병대를 나왔는데 해병대에 나왔을 때에 엄청 힘들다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들었다고 치면 못 갔겠지. 가면 뭐 이상한 거 먹이고 막 맨날 빠따 때리고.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 나는 아는 게 오히려 독인 거야. 아이씨 알아. 그렇게 하겠지. 근데 모르고 그냥 아 거기 그 어차피 남들이랑 똑같이 2년 생활하는 거 그게 끝내서 나왔을 때에는 동기에 대한 모임도 있을 거고 좋은 어떤 효과가 또 있지 않겠냐. 그리고 내 나름대로 또 프라이드도 생기지 않겠냐. 어차피 똑같이 2년을 누군가하고 서야 된다면. 그래서 나는 해병대 사실 갔을 때에도 그 중에서 제일 힘들다고 했었던 수색대에 지원할 수 있는 신체적인 조건을 갖고 있었는데 이 안경 때문에 안 됐었던 거고, 더 힘든데 더 빡센 데로 가고 싶었던 거지. 군대 갔을 때도 난 사실 그렇게 못하고 일반 병으로 가가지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기술을 배우려고 했어. 4개 5개 보직을 사실 갖고 있었어. 막사에서. 그것처럼 어떤 걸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부터 생각하진 않고 모르고 그냥 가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선택했을 때는 진짜 가자 하고 그냥 다른 사람 어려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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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낙 큰 결정이다 보니까 내 인생을 놓고 결정을 해야 되는 거잖아. 사실 수영장에 이제 회원분들한테도 물어보긴 물어봤었어. 어르신분들한테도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 하고도 싶은 생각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이게 하겠다 이렇게 안 하고 있을 수도 있다 하니까 절대 안 된다는 거야. 파산 나고 뭐 큰일 나고 뭐 안 된다, 뭐 다 안 돼, 다 안 돼, 뭐 안 되는 거야. 그냥 아 그냥 그렇군요 하고 그냥 안 들었어. 그냥 아 그냥 그런가 보다. 내가 3명, 4명, 5명 이렇게 물어보면 물어볼수록 다 안 된대. 안 좋다는 거야. 아, 안 물어보는 게 낫겠다. 나는 정했으니까 갈 거야. 근데 물어보는 게 의미가 없어. 한 명도 제대로 된 대답을 해주는 사람 별로 없었어. 아니 몰라. 그냥 해, 그냥. 그리고 나서 지금부터 내가 해야 될 게 뭐지? 라고 해가지고 학원도 가고 뭐 돈도 하고 이사도 하고 뭐 시간도 세팅하고 프린트도 사고 뭐 그런 등등의 것들을 했어. 결정이 나면 그냥 직선. 결정 나기까지가 힘들어. 되게 많이 생각을 하고. 근데 결정 나면 그냥 직진. 약간 이런 거.
남들은 보통 그 기회를 진짜 열심히 발판을 세워가지고 그걸 토대로 기회를 만들었는데 대표님은 정말 인터넷에서만 보던 위기를 기회로 만드신 것 같네요.
그게 위기라고 한다면 위기할 수 있겠지. 왜냐면 내 삶에 있어서 하여튼 그랬으니까. 그냥 그게 위기라고 하면 위기라고 할 수 있겠지. 왜냐면 이제 몸이 지친다는 것도 위기 중에 하나의 요소로 볼 수 있고, 돈도 없고 <laughs> 배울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조언해줄 수 있는 사람도 아무도 없으니까 위기가 빨리 찾아오므로 내가 지금 결과적으로 놓고 돌아보면 그때 당시를 이제 회상하는 거잖아. 그 위기라는 것이 나한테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었구나라고 하는 거를 회상하는 것 같아.
그때는 그렇게 힘든 삶을 사셨었는데 지금의 대표님은 어떤 삶을 살고 있다고 느끼시나요?
지금의 나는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이제 조금씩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지고 있다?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이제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기초석이 다져졌다? 이렇게 바라봐야 될까?
그럼 이제 무언가를 또 시도를 해볼 수 있다는 새로운 기회를 얻으신 거잖아요. 어떻게 이제 그걸 가지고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나아갈 건지 그거에 대해서도 좀 살짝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내가 부동산이라는 거는 취득하고 취득을 하면 공사를 하거나 소송을 해서 내 걸로 갖고 와야 되잖아. 목적한 바에 맞게끔 만들어야 되니까. 만들어졌으면 이제 사업을 하거나 사람한테 팔아가지고 어쨌든 수익화 시켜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예전에는 이제 그런 모든 분야에 대해서 나 혼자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, 그러니까 사업 분야를 1번, 2번, 3번이라고 하자. 그럼 1번은 취득하는 거고, 2번은 시공하고 소송하고 하는 거고, 3번은 사업하고 뭐 전세 맞추고 뭐 매도하고 양도세 신고하고, 이거를 나 혼자 개인 플레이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물건이 낙찰받으면 쌓여지고 수강생에 있어가지고 얘기해주고 나 아는 부분에 대해서 또 알려주고 그런 부분들이 쌓여지고 2번째 단계 또 쌓여지고 3번에서 또 쌓여지고, 근데 이거에 대해서 내가 조직화 시켜가지고 이거에 대한 그 정체성을 알아보고 팀끼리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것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게 어느 정도 주축이 됐던 것 같고, 이걸 통해 가지고서는 학원도 조금 더, 그리고 투자하는 것도 조금 더 많은 범위의 거를 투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, 또 시공도 소송도 더 전문적이고 더 확실해질 것 같고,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사업 분야에 대한 임대 사업에 대해서도 더 확실해지고, 각각의 단계마다 목표하는 바가 다 있어. 그래서 여기 1단계에서 목표하는 바는 3년 안에, 2단계는 이 1번에 지금 사실 합류가 돼가지고 개념을 내가 잡은데 취득하고 우리가 사업하고를 이제 잡은 거지. 그럼 사업에 있어서도 우리가 지향하고 있는 바가 정확하게 있어. 그거를 올해까지는 몇 개를 설립하고 내년부터는 올해가 충실하게 만들어졌을 때 두 번째에서 내년은 또다시 다르게 새롭게 열고 싶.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내가 생각했던 것이 올해까지 다 이루어져야만 돼. 그러면 이 두 번째 요 라인에서도 또 구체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봐. 여기에서는 또 생각하는 바가 정확히 있어. 어쨌든 내가 시작한 거에 대해서는 어쨌든 탑이 되려고 할 거야. 그거를 위해서 나는 이제 미친 듯이 할 거고, 사업이라는 것은 나 혼자 안 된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됐거든. 혼자 원맨쇼 할 수는 없구나. 각각의 분장이 되어가지고 각 사람마다 나와 같이 이제 뜻도 또 생각도 마음도 같이 맞춰가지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 초창기지. 이제 이 초창기 때에 사람들하고 같이 맞춰가면서 같이 성장해 나가서 결과적으로는 좀 잘 만들어가고 싶고.
정말 거의 제로부터 가지고 있었다고 해도 지금은 많은 걸 가지고 계시고 앞으로 더 큰 꿈을 꾸고 계시잖아요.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남들도 할 수 있는데 나는 왜? 나도 할 수 있어. 약간 이런 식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생각의 전환, 본인의 이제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약간 좀 조언 하나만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여기 질문에서 남들이 하는데 나는 더 잘한다야. 난 더 잘할 수 있어요. 이 생각이야. 아무튼 다시 와서 옛말이 진짜 틀린 게 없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. <laughs> 아예 또 원론적인 얘기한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진짜 나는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진짜 마음을 먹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진짜 많이 해. 되게 원론적이지. 되게 좀 재미없는 얘기고. 근데 진짜 중요한 것 같고, 그리고 나서 방법을 찾는 거. 난 이렇게 생각하거든. 지금 트럼프가 내 자리에 오게 되면 금방 이렇게 된다. 조단이 금방 간다. 나는 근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조단위를 가려면 많은 시행착오를 더 많이 길게 가져가겠지. 근데 어쨌든 가긴 가겠지. 그런데 그 사람은 내 자리에 오게 되면 바로 해. 왜? 그 사람은 이미 이 시장에 대한 생리와 사람의 협상과 어떤 말로 끄집어내가지고 그 리더십과 이 모든 것들이 엄청나게 겸비가 되기 때문에 치고 나간단 말이야. 그 사람은 그만큼 갈고 닦아졌겠잖아. 그럼 나는 갈고 닦아질 게 지금 남아있잖아. 엄청나게 갈고 닦아야 되고 엄청나게 깨 부딪힘을 받아야 되지 않겠냐. 그래서 이 마음 먹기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, 방법론적인 부분들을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학습을 하고 배우고 이미 앞서갔던 사람한테 그 지혜를 얻을, 그 지혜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. 그 한마디 말로 인해 가지고 그 사람의 인생에서 1년, 2년까지도 확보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, 포인트를 잘 잡아야 되거든. 우리가 수를 둘 때, 인생에서 수를 둘 때마다 그 수를 두고 있는 사람은 많은 과정을 겪어봤던 사람은 수를 잘 두는 사람들이거든. 다음 수는 어떻게 둬야 될지를 다 알고 하나씩 하나씩 두는 거거든. 앞에 있는 수를 계속 읽는 거지. 그래서 그런 수를 잘 얘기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진짜 그런 사람들한테 잘했으면 좋겠어. 그 사람 평가질 하지 말고 그 어떤 누구든지 간에 뭐 나도 이제 그런 사람들을 잘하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, 나도 나름대로 노력을 하지. 인생 다 똑같잖아. 누군든 가려고 하는 분야에 있어서 앞서가는 사람이 있을 거고 뒤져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겠지. 그런 사람들한테는 더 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, 좋은 사람이 있으면은 적극적으로 좀 이렇게 하고 하면 더 좋겠다. 약간 이런 생각? 그런 것 같아.
알겠습니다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입니다.
우리가 몇 번 촬영을 했어요. 앞으로 물건에 대해서도 이제 꾸준히 얘기를 할 수 있고, 여러분들이 물건에 대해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본다는 거는 내가 10,000개에서 지금 12,000개가 있다고 했잖아요. 그 물건을 다 못 보거든요. 어느 누군들이요. 아무리 경매를 오래 했던 사람, 아무리 베테랑, 기계만 그걸 담고 있죠. 사람이기 때문에 10,000개, 12,000개를 어디 물건 어디에 몇 타경 뭐 다 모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야기를 이렇게 저렇게 물건에 대해서 풀어가는 것들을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취지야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채널이 물건에 대한 얘기도 이제 앞으로 또 계속해 나가고 또 이런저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<laughs> 해놓고 있으면 그런 물건에 대한 얘기, 또 심심참게 또 들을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이제 해나가려고 또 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세 개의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잘 해놓고 계셨으면 <laughs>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봅시다. 잘 가십시오. <laughs>